뭐 교환된 곳이 있는지 이런 사고 유무도 체크하시지만 이거는 체크 안 하고 잘 넘어가시더라고요. 어떤 부분이냐면 전에 이 차를 탔던 사람의 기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 귀염귀염 하시네요.
<laughs> 압니다, 이씨.
어, 안 믿으신다고요?
<laughs> 음.
그럼 안 믿으면 안 믿는 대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 어, 제가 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선생님.
<laughs> 음.
최근에 지금 제가 차가 좀 필요해가지고 중고차를 좀 물색하고 있는데,
맞아. 차가 좋아야 여자한테 안 따요.
아니 꼭 그런 것만 아닌데 이제 시청자분들 오해하실까 봐 하는 말이지만 그런 건 아니고요, 선생님.
<laughs>
<laughs> 저희는 이제 중고차가 이제 필요해요, 차가. 왜냐면 왔다 갔다 하는 교통수단으로서 좀 쓰려고, 너 걸어다니고 자전거 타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지금.
음. 음. 그렇지. 서울에서 대구까지 자전거 타고 올 수도 없잖아. <laughs>
근데 아무리 인터넷 뒤져가고 뒤져보면서 봐도 솔직히 가서 보는 것만큼 또 모르고 차에서 잘하는 것도 아닌데, 이 중고라는 것 자체가 남이 쓰던 차기 때문에 좀 알아보는 거 걱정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선생님.
음, 맞아. 음, 맞아.
선생님 좀 저희가 이렇게 신경 쓰는 부분을 좀 해결해 줄 수 없나요, 선생님?
있지.
있습니까?
있지.
알려주시죠.
뭐, 내가 원하는 차 저렴하게 잘 살 수만 있으면 그만인 거예요.
네.
그런데 중고차를 살 때는 여러분들 사고 유무도 보통 뭐 본넷 열어보시고 문 열어보시고 나사 벗겨졌나 안 벗겨졌나 뭐 이런 걸로 따지시면서 이제 뭐 교환된 곳이 있는지 이런 사고 유무도 체크하시지만 이거는 체크 안 하고 잘 넘어가시더라고요. 어떤 부분이냐면 전에 이 차를 탔던 사람의 기운
그걸 저희가 일반인들 알 수 있나요?
모르죠.
어떻게 알아요? 네.
모르죠. 모르는데 그러니까 차를 사고 나면 보통 새 차, 좋은 차 사고 나면 너무 기분이 좋아서 저희들한테 아, 고사 지내주세요 이런 얘기 하시는데 중고차 사셨을 때 오히려 정말 더 저희 분들한테 보여주셔야 되거든요.
네.
이게 왜 집도 이런 게 있다? 집이 예전에 내가 그런 적이 있다고. 시세보다 급매로 굉장히 싸게 나온 집이 있었어. 엄청 싸게 나온 집이 있었는데 그 집이 부도가 난 집이야. 그러니까 사업을 하시다가 부도가 나서 빨간 딱지 날아오기 직전에 급매로 이렇게 파시는 집이었거든.
어...
그땐 내가 제자된 지 얼마 안 됐을 때야. 그래서 아, 그냥 싸다 이러고 들어가서 정말 무서운 줄도 모르고 동법도 안 가리고 뭣도 안 하고 그냥 내가 거기 있는 동안에 정말 정말 힘든 일도 많았고요. 그리고 재물도 나 역시도 많이 까먹었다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집을 보러 다닐 때는 이 집터가 좋은지 안 좋은지 당연히 가리시겠지만 똑같은 맥락으로 중고차를 사실 때 있어서 그 차의 기운이 좋은지 나쁜지 중고차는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근데 유독 사고 이력, 당연히 뭐 보험 이력을 보면은 나오기도 하지만 그거 아니더라도 이 차가 전에 있던 사람이 이 차를 사가지고 재수를 받는지 안 받는지 그걸 모르시잖아요.
네.
모르시기 때문에 저희 같은 분한테 분명 꼭 도움을 받으시는 게 어, 보험 든다 생각하는 걸로 좋은 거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고 싫어요. 스스로 셀프로 이탈저탈 없게 잘 타고 다닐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중고차를 샀을 때 어떤 사람이 어떤 기운일지 몰라요. 좋은 기운이라면 상관이 없는데 그 사람이 이 차를 타가지고 뭐 사고 이력이 많았든 아니면 이 차에서 슬픔이 많았는지 뭐 안 좋은 일이 많았는지 이탈 저탈을 잡기 위해서 우선은 꼭 쑥을 태워서 부정을 제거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제 불교상에 가면은 오색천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색천을 가지고 구석구석 네 바퀴, 옆자리, 운전석, 핸들, 뭐 앞, 앞 본네트, 뒤에 트렁크 다 이렇게 부정을 좀 제거하시면서 그러고 전에 있던 기운을 걷어내시고 타셔야지 집만 그렇게 기운을 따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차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차하고 왜 사람하고 사대가 맞는 게 있다고 하잖아요.
네.
맞으면 다행인데 안 맞는 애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안 맞는 애들한테 잘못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새 차라면은 그냥 깨끗한 상태니까 내가 첫 주인이고 나랑 맞춰가면 그만이야. 근데 중고차는 안 그래요. 전에 타던 사람의 분명히 흔적과 기운이 남아있어요. 그거를 제거하시고 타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선생님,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어, 전에 쓰던 사람 기운이 그 기운에 의해서 내가 갑자기 운전 실력이 거칠어졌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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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럴 수도 있나요?
그럴 수 있어요.
뭐, 사실 제 주변에 정말 운전을, 안전 운전을 하던 친구가 있는데, 얘가 갑자기 차를 사고 나서부터는 갑자기 좀 거칠어졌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요. 유독 내가 딱지를 많이 끊는 일도 생겨요.
아, 이유 없이 그냥 잘했는데도.
네. 유독 그냥 딱지를 많이 끊는 일도 생겨요. 우리가 물건이에요.
네.
물건이지만 분명히 나하고 운전대하고는요. 음, 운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차를 또 아끼시고 이런 분들은 뭔지 모르게 이 아이라는 칭호를 쓰게 돼요.
음, 맞아요.
오래 타다 보면은 이 아이라는 칭호를 생기게 되고, 내가 또 차를 너무 이뻐하면 뭐 이쁘나 이쁘나 하면서 한다든가 흰둥아 흰둥아 검은둥아 검은둥아 이러면서 의인화하기도 하고요.
<laughs> 음, 그쵸.
그 자체가 나하고 무언가 영적으로 이렇게 맞춰지고 코드가 있거든요.
네.
주인이 바뀌었다고 해도요, 그 아이의 기질이 분명히 남아있어요. 전 주인에 대한 그 기질이.
음,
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에 혹시 피해 보시지 마시고 분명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에는 부정을 꼭 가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말씀 제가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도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콘텐츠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